체스 입문 필수 이론 엔드게임 중에 이렇게 퀸 하나만 있을 때 어떻게 이기는지 오늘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체스 게임을 하다 보면 이렇게 퀸 하나만 남은 상황을 꽤 많이 만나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뭐 게임을 하면서 퀸이 이렇게 하나만 남을 수도 있지만 혹은 이렇게 폰이 하나가 이렇게 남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 폰을 프로모션을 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퀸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폰 하나 차이로 이겼을 때 프로모션으로 퀸을 만들었다. 자, 그러면 퀸 하나로 어떻게 이기는지 이걸 정확하게 이해하셔야만 이 게임을 이길 수가 있겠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게임을 이기지 못합니다. 이런 식으로 뭐 열심히 체크를 걸어보다가 이런 식으로 체크를 걸다가 체크메이트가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이제 잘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형태로 가서 stalemate로 게임이 무승부가 됩니다. Stalemate는 체스에서 가장 중요한 특수규칙 중에 하나죠. 체크메이트는 이제 체크인 상태에서 움직일 때가 없어야 되지만 stalemate는 체크가 아닌 상태에서 움직일 곳이 없으면 무승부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퀸이 이쪽을 막고 있기 때문에 킹은 어디도 가지 못하고요. 그렇다고 킹끼리는 붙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도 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체크가 아닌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 특수규칙인 stalemate에 의해서 무승부가 된다. 자, 그렇다면 킹과 퀸이 남았을 때 어떻게 체크메이트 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알아두셔야 될 거는 이 퀸으로 체크메이트 하는 거는 저번에 룩 두 개로 체크메이트 하는 것과는 다르게 킹이 반드시 체크메이트 작업에 참여를 해야 됩니다. 퀸 하나만으로는 아무리 체크를 열심히 걸어봤자 체크메이트가 실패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이 킹은 이쪽 가운데 쪽에서는 절대 메이트가 안 돼요. 어디까지 보내야 되냐? 상대를 보드의 가장 가장자리까지 몰아낸 이후에 체크메이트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를 가장자리까지 몰았다. 자, 그러면 어떤 형태로 메이트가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킹이 가까이서 마주보고 있는 상태가 가장 쉽습니다. 자, 이때는 이 퀸이 이런 식으로 옆으로 와서 체크메이트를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포위하고 킹은 킹끼리 접근할 수가 없죠. 도망갈 곳이 없어서 체크메이트가 됩니다. 마주보고 있을 때는 이게 가장 쉽고요. 내 킹 사이에 내 퀸을 두게 되면 체크메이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굳이 이렇게 앞에서 두는 거는 마주볼 필요가 없는데요. 예를 들어서 한 줄 차이 떨어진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한 줄 떨어질 경우에는 이렇게 상대 킹의 앞에 오게 되면 상대 킹은 체크에 걸렸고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기 때문에 체크메이트가 만들어집니다. 자, 근데 이게 예외가 있는데 이렇게 대각선에서는 킹이 이런 식으로 한 줄 차이가 아니라 대각선으로 떨어져 있어도 이렇게 사이에 퀸을 두게 되면 자연스럽게 체크메이트가 만들어진다. 왜냐면 킹은 구석에서는 가장 움직일 경로가 적기 때문에 체크메이트가 쉽게 된다. 이런 모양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보드의 어느 쪽이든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한 줄 떨어져 있어도 이렇게 앞에서 혹은 뭐 이제 구석에서는 이런 식으로 체크메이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킹을 몰지 방법을 아는 게 중요하겠죠. 자, 어떻게 모는지를 가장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퀸을 여기 킹에게 먼저 접근시키는 게 중요한데요. 이 접근은 어떻게 하냐? 나이트 모양이 되게끔 접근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지금은 예를 들어서 퀸이 여기까지 오게 되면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가듯이 킹에게 붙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여기를 노리면서 먼저 움직여줍니다. 자, 이렇게 나이트 모양 여기까지 갈 수 있도록 움직여주면 됩니다. 한 번에는 가지 못하지만 대부분 두 번에는 거의 갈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한다면 자, 이제 나이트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든 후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상대가 두는 걸 그대로 카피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킹이 이렇게 왼쪽 대각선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나도 같이 왼쪽 대각선으로 이렇게 가주는 거예요. 상대가 오른쪽으로 가잖아요. 나도 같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언젠가 킹이 이렇게 구석에 몰리게 됩니다. 자, 근데 이 구석에 몰릴 때가 가장 중요해요. 자, 이렇게 구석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간다고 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걸 똑같이 따라하면 어떻게 될까요? 똑같이 따라한다면 여기서 체크가 아닌데 킹이 더 이상 갈 곳이 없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바로 stalemate로 게임이 무승부가 됩니다. 이 stalemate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자, 그래서 상대가 구석에 갔다면 항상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stalemate를 안 되게 하면서 여기를 차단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를 차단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쉽게 설명을 드리면 상대 킹이 이쪽에 있을 때는 어디를 차단해야 돼요? 여기를 차단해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를 차단하면 됩니다. 반대로 킹이 여기 있을 때는 어떻게 하죠? 여기를 먼저 차단합니다. 그 다음에 상대 킹이 이쪽에 있을 때는 이쪽을 차단시켜주면 되겠죠. 이렇게 상대 킹이 가장자리에서 나올 수 없게끔 차단해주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차단이 되면 킹은 이런 형태로 이쪽에서밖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 킹을 여기에 마주보게끔, 이쪽에서 마주보면 안 돼요. 이 가장자리에서 마주보는 게 아니라 여기에 체스판의 가운데에서 최대한 가까운 자리에서 마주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킹과 킹이 한 줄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렇게 한 줄 차이가 나게 될 때 우리 팀의 퀸을 상대 킹의 앞에 보낸다면 자동으로 체크메이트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실제 컴퓨터와 체스를 두면서 어떻게 쉽게 체크메이트를 만들 수 있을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퀸으로 나이트 모양 여기나 여기를 접근하면 되겠죠. 저는 여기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접근을 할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접근을 하고요. 자, 만약에 상대가 이런 식으로 피한다. 그러면 그 다음에 나이트 모양, 이렇게 가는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 다음부터는 이렇게 움직였죠? 이렇게 카피해줍니다. 그럼 상대 카피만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상대가 가장자리에 도착할 때가 옵니다. 자, 이렇게 가장자리로 도착할 때 여기서 카피해야 될까요? 이렇게 움직인 것처럼? 아니죠. 여기서는 이쪽 줄을 차단하면서 상대가 여기 가장자리에서 나오지 못하게끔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지금은 여기, 여기, 여기로 가면 차단할 수 있겠지만 여기하고 여기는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로 오고요. 그 다음에 킹이 이쪽에 있으니까 킹은 이쪽으로 오면서 체크메이트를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쭉쭉 이동하면 되겠죠. 네, 차근차근 해볼게요. 자, 이렇게. 그러면 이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이쪽으로. 자, 그러면 아마 위나 이런 식으로 갈 텐데 이런 식으로. 그러면 킹이 어느 쪽으로 가든 체크메이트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마주보고 있을 때는 이렇게 옆에서도 체크메이트가 되고요. 이렇게 정면에서도 체크메이트가 됩니다. 자, 이렇게 킹과 킹 사이에 퀸을 놔두게 되면 이렇게 체크메이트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체스에 입문하신다면 이 퀸 체크메이트까지는 확실하게 알아두고 체스 게임을 실제로 둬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재미있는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